영상을 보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미국 국방부에 의하면 현재 주한미군에 배치되어 있는 A-10 선더볼트 공격기를 퇴역시킨다고 합니다. 현재 주한미군에 배치되어 있는 A-ten은 총 스물네 기로 오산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 A-10 선더볼트 공격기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퇴역을 시킬 예정이며 이 자리에는 F 십오 이엑스와 에프 삼십오로 교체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와 동시에 주한미군의 F 십육을 업그레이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기존에 탑재된 항공전자 장비를 업그레이드할 예정이며 무기와 관련 시스템을 업그레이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사 세대와 오 세대 항공기 간의 기술 성능 차이 격차를 많이 줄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현재 주한미군은 F 십육을 총 칠십이 대를 운용하고 있는데 이를 모두 업그레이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에프 삼십오와 F 십오 이엑스를 배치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대한민국의 공중 전투 역량을 강화시킬 것이고 다목적성과 확장된 작전 범위 및 스텔스 기능을 제공해 현대전의 위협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미국은 A-10 전투기를 지속적으로 사용하는 의견과 퇴역을 시켜야 한다는 의견이 분분했습니다. 이천십 년대 미국 공군 내에서는 바뀐 전장 환경에서 생존성과 효율성을 이유로 전량 퇴역시켜버리자는 의견이 점차적으로 많아졌습니다. 그리고 이미 오래 사용한 중고품이기 때문에 유지비를 무시할 수 없다는 점이 가장 큰 단점 중 하나였습니다. 이천십사 년 이월에는 미국 공군 사령관이 에프 삼십오 기체 예산을 언급하는 와중에 A-10 전투기를 전량 퇴역시킬 예정이라고 했습니다. 이 와중에 주한미군이 운용하는 A-10 전투기를 대한민국에 임대하는 방안도 검토했다 합니다. 이 제안이 나오게 된 배경으로는 대한민국의 노후화된 전투기가 많아짐에 따라 이천십구 년도에는 적정 보유 대수보다 약 백 대가 부족하게 될 예정이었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이 미국의 F 십오와 F 십육의 임대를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미국은 F 십오를 임대한 적이 없었고 F 십육의 전투기의 여유분이 매우 부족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오산에 있는 주한미군의 A-ten을 대여해가는 것이 어떠냐는 제안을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대한민국 관계자는 A-ten은 저고도 및 저속 비행으로 적의 전차를 파괴하는 임무에 치중한 전투기로 대한민국이 필요로 하는 전투기는 적의 방공망을 무력화하는 고성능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제안은 흐지부지 되었습니다. 하지만 중동에서 아이에스를 격퇴하는데 상당한 효과를 봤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천십육 년도에 미국 공군은 A ten 퇴역을 무기한 연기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삼십 년까지 운영할 계획을 가졌습니다. 하지만 이를 지속적으로 운용하기에는 미국 의회의 반대가 심했습니다. 그리고 미국 의회가 에이텐의 점진적 퇴역을 승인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사십이 대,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오십육 대로 시작하여 이천이십구 년도까지 이백팔십일 대를 전량 퇴역시킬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번 이천이십사 년도에 주한미군이 보유하고 있는 에이텐을 모두 퇴역시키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에이텐이 퇴역을 하게 되면서 주한미군이 보유하고 있는 F 십육의 스펙이 더욱 좋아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F 십오 이엑스와 에프 삼십오를 추가로 배치하게 되면서 주한미군의 공군 전력이 수직 상승하게 되었습니다. 에이텐을 오랫동안 운용하게 되면서 아쉬움은 남았지만 대한민국의 영공을 더욱 강하게 지킬 수 있는 기체가 생겼습니다. 앞으로 주한미군의 전력이 더욱 강화되어 대한민국을 지키는데 큰 힘이 되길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
더 많은 이야기를 원하신다면 구독을, 이번 이야기가 좋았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